어디로 갑니까, 오늘?
렛츠고 캠핑카.
남양주의 렛츠고 캠핑카? 왜 가요?
캠핑카 맞추려고.
뚜두. 띠로리리리리.
트랙스로 바꾸면은 누울 순 있어.
나 수지 타산이 안 맞고 도저히 안 된다 그러면 내가 안 하겠지 하겠냐? 되는 걸로 알아보고 저 사람들도 생전 처음 하는 거니까 황당해 하는 거지. 생전 처음 이런 의뢰가 생전 처음이라고 얘기하니까.
우여곡절이 많은 아베오.
왜냐면 승용차로 캠핑카로 하는 이력이 많지가 않아. 올해부터 했어. 올해 3월, 4월, 5월, 6월, 7월 5개월치의 그런 경험치밖에 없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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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차 넓어요? 생각보다.
길이만 조금 더 나오면은
네. <laughs> 인정 받나요, 테이블이?
네.
예, 근데 아니, 그걸로도 인증을 받냐 이거죠.
사이즈만 맞으면
거지. 그래서 한 1, 2년 지나가면은 이런 차들 많이 나올 거라는 식으로 말씀들을 하시더라고요.
시트 개조는 안 할 거니까 시트 만약에 하고 싶으시다 그러면.
네.
바닥이니까요.
네.
바닥 대략 바닥이다 생각하고요. 저 바닥은 더 튀어나왔잖아요 지금. 의자는 꺾여졌지만
예. 딱 요 정도예요, 요 정도. 바닥이라고 하면.
더 너무 간 것 같은데 그 정도 맞나요?
요 정도예요, 바닥이라고 하면.
아니 여기 레일이 여긴데 레일까지 와야지. 여기 레일. 레일까지.
아, 여기가 왜 이렇게 튀어나와 있지? 너무 높게 튀어나와 있는데? 그러니까 이게 그거야. 렉스턴 3열이랑 똑같은 높이인 거야. 저 레일.
얘도 튀어나왔네.
네, 튀어나왔어요.
아니, 누르면 안 되지. 대략.
네.
야, 이거 1500 잡아야 돼, 1500.
여기 1500 안 나와. 이거 잘라야 돼.
저 이거 의자.
내가 보기엔 여기야.
네. 그래서 이 레일 작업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거를 이제
조금만 더 길었어도 난 조금만 더 길었어도 딱인데. 지금 얘를 뜯어야 되잖아요.
뭐 근데 이거는 네.
아, 그냥 그게 아니라.
안 뜯어도 돼요?
이거를 철거를 해야 돼, 맞아.
근데 얘를 침상으로 쓰면 얘를 또 쓸 수 있는 방식이 없잖아요. 얘를 어떻게 쓰는 방식이?
우선 이 정도로 여기서 고정이 돼요. 아무리 낮아도 이렇게 라인 따라서 툭 잘라내면은 상관없다 이거죠, 제 말은. 힘 받는 건 여기서 받는 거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근데 이거는 중요한 게 아니에요. 만약에 뭔가 잘 맞네 나오면은 저는 이거 되팔면 돼요. 이건 어차피 되팔면 예, 중요한 건 전 이게 아니다 이거죠.
안 하지, 잘 안 해줘요.
아니, 이 차가 뭐 이런 요 차보다 더 작은 차가 나왔다고 하면 이 차는 가능하다는 계산을 하고 온 거니까요. 나오지도 않았으면 뭐 생각도 안 했죠. 이런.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네.
기획재정부나 그래서 그걸 딱 알고 해줘야 되는데 1700을 재고 있는 거예요, 계속. 그래서 제가 말했어요. 지금 면적 대비를 거의 받겠다. 자기는 모르겠대요. 아, 너무 답답한 거예요. 그래서 성수동에 전화해봤어요. 성수동 검사소 전화했더니 거기서는 된다 이러더라고요. 아직도 모르고 있는 거예요.
여기가 유명해요. 남양주 유명해요.
네.
까다롭게.
까다롭기로 유명한 곳이에요. 아주. 근데 저는 될 수 있으면 2인 지층으로 맞춰드리고 싶은 거죠. 이건 제 그냥 욕심이에요. <laughs> 기분이잖아요. 1인 지층하고 2인 지층하고.
네, 그렇죠.
한번
제가 함부로 말하는 걸 싫어해요.
네.
자기가 뜯어서 봐야 하니까.
네.
봐야지.
왜냐면 뜯어봐야 얘를 나무를 어디다가 세우고 얘 공간이 얘가 다 바뀌었잖아요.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그 공간을 봐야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는 말씀 못 드려요.
그치.
그러니까 어찌됐든 수납이 생각보다는 사장님 생각보다는 많이 줄어요. 네.
수납은 제가 그런 것도 네.
나무 두께 이런 거 다 계산해서 들어가야 되고.
수납이 많아야지 돼요.
네, 그러니까 최대한 많이 하려고 이제 디자인 잡으면서 이제 고민이 들어가고 또 앞에 이제 중간에 이제 대시보드
일단 한번 뜯어서.
네.
저런 부분 때문에 또 깎이고 뭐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얘는 뭐랄까 한 번 한 판으로 못 들어가니까 다 조각조각으로
짐을 다 빼고.
네.
들어가게 돼요. 그러니까
사실. 그럼 여기서 이렇게 밥도 해먹고 여기서 <laughs> 이렇게 여자 키 큰 여자인데 이렇게 못 자는 거예요 이렇게. 예. 그래서 웬만하면 레일을 어떻게든 좀 더 빼서 10cm라도 공간을 만들고 싶어 하는 거고요.
이거를 구조변경을 했다고요?
했어요.
이거를요?
예. 여기서 그래 뭐 여기서도 물어봤어요. 여기서 모닝 자기가
시간 좀 널널할 때 와서 한번 알아보고 가세요.
그러니까 이거를 충분히 만드는 거는 일이 아니에요.
네. 네.
네, 말씀드렸다시피 의자를 제거하고 거기 기준에 맞춰서 높이값 정해서 고민해서 이제 최대한 뭐 수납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을 어떻게든 찾아가지고 어떻게든 1cm라도 늘리려고 노력하는 거예요, 저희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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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못하는 게 아니죠.
네.
그건 할 수 있잖아요. 할 수 있는데 나는 제가 이제 저의 입장에서는 너무 공간 길이가 안 나오니까.
근데 이 차가 좋아요, 저는. 좋아서.
저는 차가 본인이 만족하면 그게 명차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네. 잘 나가고 차도 잘 나가고 밟는 대로 잘 나가고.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시간 내주셔서.
네, 안녕히 계세요.
네.
쉽지가 않네.
이 차가 명차인 거 알아보자.
명차라고 알아봐줘서 좋아?
사실. 그럼 여기서 이렇게 밥도 해먹고
험난한 캠핑카 만들기. 쉽지 않네.
이거 아니면 얘기했잖아. 우드링크레어 해서 몇십만 원이 맞추는데 위에 공간 안 나온다? 그러면 위에 공간은 포기하고 맞추는 거야.